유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어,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어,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길이 되고 빛이 되고 힘이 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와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의 얘기가 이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기 때문이고 그들의 태도들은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기 때문이다. 사실은 어저께까지 주요한 흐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약한 자들, 나와 다른 사람들을 품고 같이 더불어 사랑하고 회복하기를 힘써라. 그게 교회고 공동체이다 라는 얘기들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오면 그것과는 뭔가 충돌하는 듯하게 보이는 거죠. 품어내는 것과 가려내는 것 사이에는 사실은 갈등이 있습니다. 긴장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공동체 안에 같이 살다 보면 우리와 다른 사람과 틀린 사람, 네, 저거, 저 행동과 저 사건들은 우리가 견디며 같이 아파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거지만 어떤 거는 단호하게 끊어내야 되는 것. 어떻게 어느 기준으로 어떻게 잘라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사실 이거 쉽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이 서로 충돌되어지는 이런 긴장되어지고 이 어떤 어, 만만치 않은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쪽도 하나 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얘기 중에 이렇게 말하는 게 우리가 오늘 마음에 잘 담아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거기에 더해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그리고 그것과 붙여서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거 대단히 재밌는 것 같아요. 바울이 분별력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죠. 이게 정말 품어야 될 것인지 경고하고 거리를 둬야 될 것인지를 알기를 원한다. 선한데 지혜로워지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과 짝을 이루는 게 뭐냐면 악한 데는 미련한 거죠. 내 꾀를 내고 우리가 쭉 묵상해왔던 대로 얘기를 하면 내 확신과 경험과 내 감정과 그것에 기초해서 자꾸 기웃거리고 흔들리고 하는 것에 관해서는 오히려 어린아이같이 미련해지기를, 신경을 쓰지 않기를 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바울의 궁극적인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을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는 그 날이 올 것에 대해서 빨리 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았고요. 그런데 빨리 오기를 기도하지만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하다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기억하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겸손하게 낮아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기, 모든 세상을 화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에 따릅니다. 하지만 그 말이 무조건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예, 예하고 무엇이든지 포기하고 양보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선한 것에는 지혜롭고 분별력이 필요하고요. 악한 것에는 귀를 닫고 믿음 위에 기초해서 흔들리지 않는 것이 필요한 거죠. 선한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없이 지혜로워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악한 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확신과 경험과 감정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꾸 얇은 귀를 가지고 기웃기웃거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우리의 기초 되신 주님 위에 든든히 서서 우리에게 놓여진 영적인 싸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깨닫게 하실 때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이렇게 선한 일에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미련한 그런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안에서 다시 깊게 뿌리를 내려서 흔들리지 않고 기웃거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깨닫게 하십시오. 성령님 우리의 깨달은 것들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더 많이 칭찬하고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의 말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고 그들을 더 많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이 기도가 응답되어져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미련한 것들, 우리의 둔해져 있는 마음들, 닫혀져 있는 눈과 귀를 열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 다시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선한 것에 지혜로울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악한 것에 기웃거리거나 마음 흔들리고 마음 뺏기지 않도록 미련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깨닫고 이것들 마음에 담아서 오늘 하루 정말 선한 것에 한없이 지혜로운 분별력을 가지고 살며 악한 것에 귀를 닫고 마음 뺏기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우리 자신들 더 많이 칭찬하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담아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헤아리고 더불어 사랑하기를 힘쓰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